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질적성과지표의 시스템 입력 프로세스에 대해 안내할 한국자활복지개발원 김도희라고 합니다. 오늘 교육에서는 질적성과지표 입력 의무화에 따른 시기 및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질적성과지표가 왜 생겨났는지 그 배경 및 취지에 대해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 질적성과지표 입력의 필요성, 즉 우리가 이 지표를 왜 입력해야 하는지 그 이유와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질적성과지표의 문항 구성 내용, 그리고 2024년 9월 시범 도입 이후 올해 의무화로의 변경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실제 입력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질적성과지표의 입력 시기 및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드리고, 마지막으로 시범 도입 이후 가장 질의가 많았던 부분과 혼란스러웠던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질적성과지표의 개발 배경 및 취지입니다. 질적성과지표가 개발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자활 참여자의 내재적 변화에 주목하기 위해서입니다. 자활 사업의 성과를 경제적 자활의 성공으로만 국한하는 것에 대한 비판을 시작으로 자활 참여자의 자활 참여 전후의 내재적 변화에 주목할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또한 참여자를 평가하기 위한 도구가 아닌 자활 참여자의 내적 변화를 파악하기 위해 활용할 지표가 필요하게 되면서 질적성과 지표가 개발되었습니다. 정리하면 질적성과 지표는 자활 참여의 내재적 효과를 입증할 수 있는 대안적 지표가 요구되면서 2021년 보건복지부 연구용역 자활사업 참여 효과 분석 및 성과지표 개발 연구를 통해 처음 개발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질적성과지표 입력의 필요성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질적성과지표 개발 배경 및 취지를 토대로 이를 실질적으로 활용하고 통계화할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서식 개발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활용할 창구와 참여자가 질적성과지표 문항에 대한 점수 체크 후 이를 수치화할 시스템이 필요했고, 그 시스템상의 입력을 통한 참여 전후의 점수 비교치 집계로 내재적 변화의 수치 파악 또한 필요했습니다. 질적성과지표 서식 개발은 이루어졌으나 서식으로만 남겨둔다면, 즉 참여자가 점수만 체크한 종이 그대로 둔다면 변화도를 확인할 수 없어 개발한 의미가 사라지게 됩니다. 이에 단순 작성에서 그쳐 참여자의 참여 전후의 점수 변화에 대해 실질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 부재했던 상황에서 참여자의 내재적 변화의 수치 파악 및 통계화를 위해 자활정보 시스템 내 입력란 마련, 시스템 도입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질적성과지표 문항 구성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질적성과지표는 총 37문항 3가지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3가지 영역과 문항 내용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항들 중 27번 문항은 기존 영문항에서 혼란 방지를 위해 수정되었기 때문에 다시 안내드리며 해당 내용은 잘 숙지해 주셔야 됩니다. 기존에는 나는 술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다 로 해당 문항만 다른 문항들과 달리 부정적 질문이었고 점수를 다른 문항과 반대로 입력해야 했습니다. 이에 혼란 방지를 위해 다른 문항과 동일한 성격의 문장인 나는 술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별로 없다 로 수정을 하였고요. 다른 문항들과 동일하게 매우 그렇다 5점, 매우 그렇지 않다 1점으로 체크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 점수 체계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질적 성과 지표는 5점 척도를 적용하고 있고요. 매우 그렇지 않다 1점, 약간 그렇지 않다 2점, 보통이다 3점, 약간 그렇다 4점, 매우 그렇다 5점으로 참여자분들께 안내를 해주시고 5점 척도 적용하여 시스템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질적 성과 지표 세 가지 영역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우선 자활의지 영역입니다. 자활의지 영역은 총 15가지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문항 내용은 지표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활의지 영역은 참여자가 자신의 가치와 역량을 인지하고 근로 및 구직과 관련하여 얼마나 동기부여가 되었는지 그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 성취를 위해 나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영역입니다. 다음으로 근로장벽 영역은 총 6가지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고 근로 및 구직과 관련하여 인적자본, 정보 측면에서의 인지장벽의 정도를 점검하는 영역입니다. 마지막으로 자활행동 영역은 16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활행동 영역은 스스로 자신이 근로 관련, 일상생활, 청결, 건강관리 측면에서 자활을 위한 행동을 수행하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질적성과지표 입력의 의무화 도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의무화 도입 과정에 대해 쭉 말씀을 드리면 2021년 자활 참여의 내재적 효과 입증 욕구에 따라 지표의 영역 및 문항 연구 실행 후 개발이 되었고요. 2021년부터 2023년까지는 개발한 질적성과 지표의 실질적 점수 측정을 위한 시스템화가 계속 논의되었습니다. 2024년 9월에 질적성과지표 자활정보 시스템 내 도입 완료 후 전국 250개 지역자활센터에 저희가 시범 운영 안내 및 향후 의무화 계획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었고요. 이렇게 질적성과 지표에 대한 중요성이 커진 만큼 작년 시범 도입 후 올해는 시스템 내 입력을 시범 운영에서 의무 입력으로 전환하고자 합니다. 이에 2025년 올해부터 질적성과지표 입력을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하고 2024년 9월 이후 진입 참여자에 한해서 아직 미입력한 참여자분들도 순차적으로 다 받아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질적성과지표 입력 시기 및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질적성과지표 입력 시기는 우선 크게 최초 작성과 종결 작성으로 나뉩니다. 최초 작성은 참여자의 자활사업 최초 진입 시점에 작성하는 지표이고요. 종결 작성은 참여자의 중도 및 연도말 종결 시점에 작성하는 지표입니다. 입력 방법은 자활정보 시스템, 사례관리, 상담관리, 질적성과지표 관리에서 개별 참여자 점수를 입력하시면 되고, 자세한 사항은 뒤에 화면 보면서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가장 많이 질의 주셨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최초랑 종결 작성 시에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최초 작성은 참여자별로 초기 진입 시 센터 이용 기간 전체 중에 단 한 번만 작성하는 질적 성과 지표로 종결 작성처럼 매년 연초가 돌아왔을 때마다 계속 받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참여 기간이 5년이라고 하면 최초 작성 지표는 5년 중에 최초 진입 시에 단 한 번만 받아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상황상 수정이 필요하실 경우에는 시스템상 최초 입력하신 질적 성과 지표에서 수정이 가능하니 조금 후 안내드리는 화면으로 들어가셔서 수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종결 작성은 센터 내부적으로 종결이 될 때마다 다 받아주셔야 합니다. 우선은 연도말 일괄 종결 때마다 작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연도말 종결 때만 받는 것이 아니라 기타 상황상 센터 내부적으로 중도 종결되는 모든 경우에도 꼭 받아주셔야 합니다. 연도말 일괄 종결의 경우 연도말 일괄 종결 후 다음 연도 재진입 전에 최초로 입력한 참여자에 한해서 전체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부터 자활정보 시스템 내 질적 성과지표 입력 화면을 직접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자활정보 시스템 내의 질적 성과지표 도입 화면이고요. 자활정보 시스템에 들어가셔서 사례관리, 상담관리, 질적 성과지표 관리를 클릭하셔서 이 화면이 보이시면은 이 화면에서 참여자별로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질적성과지표 관리에 들어오셔서 옆에 이제 보이는 화면이 조회 버튼을 누르신 후에 화면입니다. 참여자별 입력을 위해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연도 위탁 의뢰일 기준 참여자 전체 리스트가 뜨실 거고요. 여기에서 입력하실 참여자 성함을 각각 눌러서 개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화면은 최초 입력 필요 참여자, 즉 아직 최초를 입력하지 않은 참여자에 대한 화면이고요. 최초를 입력하지 않은 참여자는 이렇게 관리 부분에 질적성과지표 작성이라고 뜹니다. 이 질적성과지표 작성이라는 버튼을 누른 후에 참여자분이 답해주신 점수를 문항별로 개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화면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질적성과지표 작성 버튼을 눌렀을 시의 화면이고요. 점수 입력 후에 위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저장이 됩니다. 네. 그리고 최초 작성을 완료하신 후에는 관리 부분에 수정이라고 뜨실 겁니다. 예를 들어 최초 입력 후 종결 입력까지 기한이 많이 남았는데 처음 작성 시보다 참여자의 변화가 눈에 띄게 보이는 경우, 잘못 입력한 경우 등이 있을 때는 이 수정 버튼을 눌러서 점수 수정 후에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입력하면 아예 수정 불가한 것은 아니고요. 다만 한 번 최초 입력을 마친 후에는 삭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수정만 가능하니 이 점 유의하셔서 입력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초 작성 후 종결 작성이 필요한 참여자는 시스템상에서 종결 처리를 하시면 최초 작성 아래 종결 작성이라는 탭이 뜹니다. 해당 부분에서 최초 작성과 똑같이 질적성과지표 작성 버튼을 누르시고 점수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입력 후 저장 완료하신 후에는 최초 입력 후 저장했을 때와 똑같이 수정 버튼이 생기는데 이 버튼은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여 기간 중 연도말 종결을 한 번 더 해야 할 시기가 왔을 때 똑같이 시스템상에서 종결 처리를 하시면 아래에 종결 작성이 이어서 생성이 될 예정이고요. 입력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방법과 동일하며 참여 종료 시까지 이렇게 종결질적 성과 지표를 누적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주의사항으로 종결질적 성과 지표를 입력하려고 하는데 부분에 최초 작성만 뜨고 종결 작성할 수 있는 란이 없어요라는 질의를 많이 주셨어요. 이 경우는 시스템상에서 종결 처리를 안 하신 경우입니다. 시스템상으로 종결 처리가 되어야 해당 구분값이 뜨니고 특히 연도말 종결 시 시스템상 종결 처리를 먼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추가로 작성된 지표 간의 점수를 비교하고 싶을 때 비교란에 비교하고자 하는 지표들을 선택을 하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지표 간의 점수 차이가 표시가 됩니다. 지표 작성 후에 저장한 건에 대해서만 비교를 위한 선택이 가능하고요. 비교란에서 체크하는 순서에 따라 아래 지표별 위치는 변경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화면에는 최초 작성 다음에 2024년 8월에 종결 작성 지표가 뜨지만 종결 작성 지표를 먼저 보고 싶다면 비교란에서 종결 작성 지표를 먼저 클릭하시면 그 전후 비교는 그 선택하는 값에 따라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위 조회 버튼을 누르면 해당 연도 위탁 의뢰일 기준 전체 참여자가 뜨실 텐데 개별 참여자별로 입력 및 입력 여부를 확인하고 싶으실 경우 개별 검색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 참여자 이름 란에 검색하고자 하는 참여자의 이름을 작성하시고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해당 참여자만 뜨실 겁니다. 개별 참여자별 입력 현황을 확인하고 싶거나 신속히 입력할 참여자를 찾아야 할 시에 활용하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범 도입 이후 가장 질의가 많았던 헷갈리는 내용에 대한 대표 질의사항에 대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2024년 9월에 진입한 참여자분의 최초 질적성과지표를 입력했습니다. 매년 연도말 종결 시 질적성과지표를 입력해야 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최초 작성도 2025년 초에 다시 해야 하나요? 즉, 참여자분이 자활에 참여하는 기간 동안 매년 최초 한 번, 종결 한 번씩을 매년 총 2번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아닙니다. 네, 최초는 참여 기간 중 한 번만 작성하시면 되고요. 종결 시에만 계속 누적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최초 작성 후 수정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실 경우에는 그냥 최초 질적성과 지표를 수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는 게이트웨이 과정만 하고 종결하는 참여자의 경우에도 종결 질적 성과 지표를 작성 후 입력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주셨는데요. 게이트웨이만 하고 종결하면 기간이 3개월 정도인데 질적성과지표 문항에 대한 변화가 과연 있을지에 대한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변화가 크게 일어나지 않은 경우가 더 많겠지만 그래도 게이트웨이 과정에서도 유의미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기에 게이트웨이 과정 전체를 온전히 다 참여하신 경우에는 꼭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다만 2025년 자활사업 안내 기준에 따라 게이트웨이 참여자가 사업단 현장학습은 참여하시지 않고 몇 번의 상담이나 현장학습 과정 전 종결하는 경우, 조건불이행으로 종결하는 경우에는 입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침상 해당 문구는 32, 33페이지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단, 최초 질적 성과 지표는 초기 진입 시에 일괄 입력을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2024년 9월부터 질적 성과 지표 입력이 도입되었는데 9월 이후가 아닌 기존 참여자들에게도 질적 성과 지표 작성을 다 받아야 하나요? 라는 질의도 많이 주셨습니다. 사실상 기존 참여자까지 다 받기엔 인원이 너무 많으니 저희가 도입된 시점인 2024년 9월 이후에 의뢰되신 참여자부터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 9월 이후 의뢰 참여자인데 아직 최초 질적 성과 지표를 입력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꼭 필수 입력 완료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질문도 가장 많이 질의 주셨던 부분인데요. 최초 진입 시 아직 사업단에 배치되지 않은 상태에서 참여자분이 질적성과지표 문항에 대해 답하게 되는데 자활 행동 영역의 대부분이 사업단에 해당하는 질문이라 답하기 어려워하십니다. 이 경우 점수를 어떻게 입력해야 하나요? 라는 질의였습니다.
최초 진입하는 참여자분들은 아직 사업단에 대해 모르시는 상황에서 해당 문항에 대한 답을 해야 했고, 이에 대해 안내하려고 하니 많이 혼란스러우셨을 것 같습니다. 이에 최초 작성 시에는 자활행동 분야 중 근로 관련 행동, 일상생활, 사회적 관계 행동 부분은 참여자분들께 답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담당자분께서 시스템상 입력 시 0점으로 일괄 입력을 부탁드립니다. 게이트웨이 과정만 하고 종결하시는 경우에도 아직 사업단 경험이 없으시기 때문에 종결질적 성과지표 작성 시 똑같이 담당자분께서 0점으로 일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예를 들어 11월에 최초 진입하셔서 최초 질적 성과지표를 입력했습니다. 그런데 매년 연도말 종결 시에 질적 성과지표를 입력해야 한다면 두 달 만에 또 작성해야 하는데 변화가 있을까 의문이 듭니다. 이럴 경우에도 종결질적 성과지표를 입력해야 하나요? 라는 부분도 많이 질의 주셨는데요. 예를 들어서 센터 전체 참여자 연도말 일괄 종결 시기가 도래를 했는데 연말에 진입을 하셔서 아직 게이트웨이 과정에 참여 중이신 경우에 한해서는 입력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만 게이트웨이 과정이 끝난 후에는 종결질적 성과 지표를 꼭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추가로 추후 적용 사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5년 자활사업 안내 지침에 따라서 작년 초 최초 안내 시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도입하고자 합니다. 2024년 9월 최초 안내 시에 질적 성과 지표를 입력하지 않으면 기본 면접지 작성 및 수정이 불가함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우선 시범 도입 기간이다 보니 시스템상에서 다시 작성이 가능하게끔 현재까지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질적성과지표 작성이 중요해지기에 작년의 입력률과 앞으로의 변화 사항을 파악하기 위해서 또한 지침 내용의 적용을 위해서 최초 질적성과지표를 입력을 해야지 기본 면접지 작성이 가능하도록 2025년 의무화 시점부터 다시 적용을 하고자 합니다. 당장은 아니고요. 이 교육이 진행된 시점부터 상반기에 한번 입력을 해보신 후 하반기부터 적용할 예정이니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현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스템상에서 종결 처리를 해야 질적 성과 지표를 입력할 수 있는 란이 생성이 되도록 시스템 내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지침에도 동일하게 안내가 되어 있어 우선은 해당 기준 적용하여서 운영할 예정이기에 시스템상에서 종결 처리를 꼭 부탁을 드리고요. 다만 의무화 시행 후 추이를 본 후에 관련 방식은 변경될 수 있으며 변경될 시 추후 안내를 드릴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질적성과지표의 시스템 입력 프로세스 교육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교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안내드린 질적성과지표 입력 방법 및 혼선 내용을 숙지하셔서 참여자의 내재적 변화 측정을 위한 과정인 질적성과지표의 원활한 입력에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